메뉴바도 하면은 이렇게 따다닥 이 씨에스에스 이런 것들도 그냥 기본적으로 테마 템플릿 안에서, 그죠? 열면은 효과 나오면서 요것도 살짝 뒤에 나오는 이 디테일까지 엄청나지 않습니까? 이게 템플릿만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. 세 번째는 ARCHUB라는 테마입니다. 여러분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. ARCHUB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시나요? 저도 안지 얼마 오래되진 않았습니다. 근데 굉장히 너무 좋아가지고 가져왔어요. 이거는 진짜 <laughs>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엄청난 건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신 이 홈페이지가 템플릿으로 만든 홈페이지입니다. 이제 건축하는 사람들, 그리고 이제 어떤 포트폴리오가 중요한 디자이너들, 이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테마인데, 이런 식으로 이제 마우스 효과 같은 것들, 이런 뭐 사진이 쭉쭉쭉쭉 이제 영역마다 바뀌고, 이 커서가 있는 곳에 이런 효과들이 들어가고, 이런 게 다 템플릿만으로 가능합니다. 엄청나지 않나요? 이게 그냥 템플릿으로 만든 게 여러분들 이거를 그냥 가지실 수 있어요. 아, 이거는 진짜, 이거 보세요. 와, 템플릿이 이 정도예요. 엄청나지 않나요, 여러분? 완전 고퀄. 네, 유른이 인테리어나 건축 쪽 홈페이지에 좋겠네요. 속도는 괜찮나요? 라고 하시는데 속도도 무난합니다. 이거는 이제 블로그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굉장히 깔끔하죠. <laughs> 아, 이 블로그 글도 이 진짜 이 뒤에 이쁘게 딱 처리되어 있는 디테일 이런 것들이 진짜 거의 진짜 예술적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진짜 이 정도, 와, 그래도 보- 볼게요. 이거 눌렀을 때 이런 거 나오는 거. 이런 디테일들이 템플릿으로만 되어 있는 거예요. 템플릿으로만 이런 디테일들이 있습니다. 자, 메뉴바도 볼게요. 메뉴바도 하면은 이렇게 따다닥 이 씨에스에스 이런 것들도 그냥 기본적으로 테마 템플릿 안에서, 그죠? 열면은 효과 나오면서 요것도 살짝 뒤에 나오는 이 디테일까지 엄청나지 않습니까? 이게 템플릿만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.
속도 충분히 괜찮아요. 네, 지금 제가 서브 도메인만으로 하는 게 이 정도인데 저 이런 마우스 디테일 이게 다 템플릿으로만 이런 디테일들 굉장히 좋고 이런 거 열리고 이런 디테일 심지어 엘리멘토랑 바로 연동도 됩니다. 야, 이건 뭐 펜션 뭐 이런 거 건축 페이지 할 때 그냥 뭐 엄청나죠. 이런 이제 이런 움직이는 것들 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이런 근데 포트폴리오가 많아요. 이 테마에는 템플릿이 많아요. 음. 이거를 누군가한테 보여주면은 어, 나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하면서 <laughs> 비싸게 만들 수 있겠죠. 이런 포트폴리오 페이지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. 이런 디테일, 움직이고 마우스 생기고 이런 디테일. 조금만 이제 한국식으로 이제 폰트 수정하고 하면은 그냥 펜션, 펜션이나 이런 거 할 때 딱 좋아 보이네요. 어, 펜션 사진 넣고 뭐 설명 들어가고 이런 거 들어가고 딱 펜션 그 휴양지 이런 거 만들 때 딱 좋고 벌써 세팅이 그냥 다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 와 프로젝트 음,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를 이제 버티컬 슬라이더라고 하는데 오른쪽은 고정을 한 다음에 왼쪽 내리고 이런 것도 너무 이쁘게 세팅이 그냥 다 끝나버려. 음. 이것도 템플릿성 홈페이지 제작인데 그 템플릿의 예술성이 너무 뛰어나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런 문의폼도 에서 제공을 하고요. 문의폼도 그냥 써져 있는 거 그냥 그대로 활용하면 된다. 그래서 이 ARCHUB라는 이거는 지금 비용이 그거는 유료인데 그게 있어요. 유료지만 이게 레귤러 라이센스가 이제 오십구 달러인데 서브 도메인에다 다 적용할 수 있고 근데 어 중요한 건 제가 해적 버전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제가 드리는 오늘 후기 남겨주신 분들 어 제가 드리는 이 해적 버전으로 요거를 체험하실 수 있다. 여러분 엄청나지 않습니까?
후기 남겨주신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립니다. 네, 후기 남기셔야 되겠죠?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이 setup wizard 여기 들어가셔서 여러분 다른 포트폴리오 다른 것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서 음, 여기 이제 여러 개의 데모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한 번씩 다 클릭하셔서 한 번씩 봐보세요. 오십구 달러, 오만 구천 원이다. 한 칠만 원짜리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다. 이런 거 다 여러분 써보고 싶지 않나요? 아, 이런 거 진짜 강의하면서 알게 된 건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막 하고 싶다는 생각이 그냥 넘치죠. 이런 것들. 그죠? 저라면 끝나고 바로 해볼 것 같아요. 그죠? 음, 후기 쓰라 <laughs> 얘기하시는데 바로 남길게요. 근데 설치하는 부분 유엑스 유아이도 이쁘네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것들도 다 신경 쓴 거야. 그냥 너무 그냥 와 이건 디자이너가 만들었다. 딱 봐도. 여러분들 꼭 다른 이쁜 것들도 많으니까 다른 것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음. 하나만 더 볼까요? 어, 이거 예뻐 보인다. 누구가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은 포트폴리오를 내, 내가 이거 만들었어라는 포트폴리오를 무료로 그냥 가져올 수 있다. 이거는 뭐 진짜 너무 그냥 다, 다 예뻐요. 다 되어 있고. 제가 오늘 다 보여드릴 시간은 없는데 꼭 한번 해보세요. 하나만 더 볼게요. 음, 이런 것도 봐. <laughs> 진짜. 이런 마우스 디테일. 근데 만드는데 진짜 힘들었겠다. 이런 인류애를 보여준 사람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워드프레스도 참 인류애가 대단해요. 워드, 그냥 워드프레스 처음에 이제 무료로 시작된 건데, 무료로 그, 뭐, 원래 코딩으로 하던 거를 워드프레스가 drag and drop으로 만든 거에 거의 시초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다 지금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ARCHUB라고 하면은 이 템플릿 예술성의 끝판왕이다. 그래서 그냥 어떤 템플릿으로 쉽고 빠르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진짜 뭔가 이건 전문가가 한 것 같은 느낌을 내가 쓸 수 있다.
해적 버전으로 이제 헨리가 주면은 연습도 해볼 수 있다. 업데이트는 물론 안 되지만 고객의 홈페이지에다가는 이제 쓸 수 없겠지만 내가 연습할 때는 쓸 수 있다. 그리고 고객이 만약에 어, 그런 비슷한 걸 요청을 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이거 쓸 거니까 이제 뭐 유료 이런 비용이 들어갑니다 해서 청구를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때는 뭐 견적 청구를 하고 하면 되는 거니까 음, 좋을 거예요. 어, 그래서 펜션 홈페이지, 뭐 건축사 홈페이지, 에이전시 홈페이지에도 적용할 수 있는 템플릿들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의 어떤 포트폴리오 꾸며야 되는 디자이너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안성맞춤일 거다. 그래서 음, 해본.